음. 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제 오늘부터 이제 psat 입문 과정이 시작되는데, 자, 여러분들이 이제 입문 과정 강의를 들으실 때 좀 이제 주의하셔야 될 건 뭐냐면, 자, 우리 자료해석 같은 경우는 사실 문제 하나에 어, 어떤 개념이 딱 하나만 나와서 풀리는 문제는 사실 손가락으로 꼽을 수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문제가 이게 결합이 돼서 좀 나와요. 그럼 제가 이제 문제에 따라서 어떤 문제는 조금 이제 어, 핵심적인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입문 과정에서는 그런 그 문제에 해당되는 핵심 개념들 위주로 설명을 하고, 조금 이제 어, 내용이 좀 어렵거나 이런 것들은 그냥 좀 적당히 제가 이렇게 정답을 좀 맞추는 식으로만 넘어갈 수도 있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지금 말씀드렸듯이 뭐 처음부터 우리가 모든 거를 다 입문 과정에서 배울 수는 없잖아요. 하지만 제가 어, 문제를 대신에 이제 선별을 할 때 이건 이제 실제 기출 문제를 그대로 제가 쓰는 거잖아요. 근데 사실 강의를 위해서 이런 선택지를 몇 개 이제 오엑스로 띄워가지고 이제 이렇게 만들어서 수업을 구성하기도 하는데, 어, 그래도 여러분들이 최대한 이제 기출 문제들은 다 좀 풀어보고 가는 게 좋잖아요. 그럼 우리 시간이 그렇게 많지가 않은데 굳이 또 이거 할 때는 뭐 그거 띄어내고 나중에 다시 때가 돼서 뭐 기출문제 보기 이렇게 보다는 입문 과정부터 풀 버전의 기출문제를 좀 봤으면 하는 마음에 이렇게 좀 진행을 한 거고, 자, 그리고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 중에 이렇게 이제 민경이라고 써 있는 것들은 여러분들이 이제 뭐 민간 경력이라고 해서 어 이제 psat 시험 중에서 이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원래 이제 피셋은 칠 급에 들어오기 전에 오 급에 있었죠. 자, 오 급에 있는 걸 우리가 보통 이제 오 급 공채 이렇게 이제 표현할 거고, 이제 칠 급 같은 경우도 이제 올해부터 기출문제가 나왔으니까 칠 급 공채라고 하면 이제 칠 급 기출문제가 되겠죠. 그럼 가끔 이제 이렇게 뭐 민경채니 민간 경력 이렇게 써 있는 게 있어요. 이 문제는 이제 어떤 거냐면 어 쉽게 말해서 이제 민간 경력자들을 뽑을 때 어 그러니까 칠 급하고 같은 문항수로 이십오 문항으로 해서 한 이천십일 년부터인가 이제 시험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실 때도 어 민간 경력 문제는 내가 보는 어 칠 급 시험 또는 오 급 시험보다는 조금 더 쉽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처음 이제 입문 수업에서는 이 민간 경력 문제를 조금 이제 많이 좀 넣어서 수업을 진행합니다. 그럼 이제 그거는 이제 우리가 기본 개념 익히고 어떤 문제의 틀을 익히는데 어, 도움이 되는 거지, 아, 문제 수준이 이렇게 나오는 건 아니다 라고 착각을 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내가 너무 잘하는구나 라고 이제 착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문제 푸실 때 오 급이라고 써 있는 거는 오 급 공채 문제니까 조금 난이도가 어렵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금 고려해서 공부를 좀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첫 수업이니까 좀 뭐 psat 전체적인 내용도 내용이지만 어, 자료 해석을 중심으로 좀 얘기를 해볼게요. 어, 작년에도 제가 이제 그런 얘기를 했어요. 이제 처음에 이제 이 수업을 시작할 때, 이 수업을 듣는 이제 수험생들한테 한 말이 뭐였냐면, 이 자료 해석은 지금도 똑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들 뭐 재능의 영역이라는 말 들어봤죠? 사실 뭐 상황 판단도 그렇고 언어, 언어도 그렇고 다 그렇지만 이 자료 해석만은 특히 조금 어, 중고등학교 때부터 본인이 수리를 조금 잘하셨던 분들은 조금 더 수월하게 접근하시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수포자에 가깝게 수학을 좀 안 하셨던 분들은 조금 어렵게 접근하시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또 본인이 이제 좀 불굴의 의지가 있어가지고 수포 수학적 재능은 없는데 엄청 열심히 하셔서 어느 정도의 수학 점수를 얻어서 어, 자기가 원하는 학교에 이제 대학교에 들어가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그런 분들이 주의하셔야 될 게, 아, 내가 이제 중고등학교 때 수학적 감각은 없었지만 꾸준히 노력을 해서 점수를 올렸기 때문에 이 자료 해석도 그냥 꾸준히 하면 점수가 오를 거다 라고 착각을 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우리 이제 문과는 모르겠어요. 근데 이과 기준으로는, 어, 이과 기준으로는 여러분들이 어, 이과 수학을 일 등급을 맞는 게 이게 조상의 도움이 없이는 불가능하거든요. 근데 이 자료 해석은 약간 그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좌절하지 말라, 좌절하라는 게 아니라 그걸 인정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자료 해석 시험은 경쟁률이 나오는 게 우리가 그냥 딱 보는 경쟁률하고 달라요. 어차피 합격할 사람은 어느 정도 정해져 있어요. 그러니까 실제로 공부 안 하고 보는 허수도 있지만 반대로 합격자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되게 손쉽게 합격할 수 있는 시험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내가 이제 감각이 없으신 분들은 두 가지를 고쳐야겠죠. 하나는 그냥 단기간에 시험이 가까이 왔을 때 단기간에 집중을 해가지고 점수가 오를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방법이에요. 방법이라는 게 뭐냐면 아까 이제 말씀드렸잖아요. 고등학교 때 수학이라는 건 어쨌든 어, 뭐 자료 해석도 그런 게 있지만 어쨌든 공식을 외우고 이런 암기를 쭉쭉 하면서 어, 성적이 좀 올라갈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조금 시간이 되게 타이트한 시험이기 때문에 빠르게 풀 수 있는 방법이라든가 어떤 이런 좀 공부의 어떤 방법들 있죠. 그런 것들을 조금 있다라는 걸 우선 인정하셔야 돼요. 어떤 분들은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어, 자료에서 뭐 그냥 뭐 적당히 대충 계산해서 그냥 이렇게 뭐 열심히 하는 거지 뭘 배운다고 해서 빨라지냐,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거는 이제 둘 중에 하나죠. 하나는 그냥 떠드는 사람이고 하나는 지가 운 좋게 감각이 좋은 거죠. 그러니까 그냥 대충 해도 답이 문제 점수가 잘 나왔겠죠. 근데 이제 이게 어차피 잘 안 나오시는 분들은 아까 말한 그런 방법들을 처음에는 좀 이제 받아들이고 다음에 할 건 뭐냐면 기계적으로 좀 써야 돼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항상 강조하는 게 문제를 딱 읽고서 시험 시간에 자, 이 문제는 어 이런 이런 그러니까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이제 뭐 분수 비교고 같은 거 할 때 배울 때 뭘 어떤 방법을 배울 거 아니에요. 그럼 어떤 거는 이걸 쓰고 어떤 거는 직접 계산하고 이런 것들을 시험 시간에 여러분들이 상당히 빠른 시간 내에 판단하는 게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괜찮다는 거예요. 어떤 나는 이제 모든 분수 계산을 이 방법을 쓸 거야 라고 딱 정하면 그거를 막 빠르게 숙달을 해서 그걸 그냥 빨리 되면 되는 거예요. 그 문제 나오면 어, 이건 직접 계산하는 게 빠를까, 어, 뭐 아니면 타율 비교법을 쓸까, 뭐 상, 무슨 비교법을 쓸까, 이걸 고민하지 말고 자기가 마음에 드는 거 하나 정해놨잖아요. 그냥 그걸 숙달해가지고 시험 시간에 아무 생각 없이 그걸 쓰면 더 빠르다는 거죠. 왜 그러냐면 이게 좋은 풀이 방법은 절대 시험 시간에 떠올리려고 노력을 해서 떠오르는 게 아니에요. 문제를 보자마자 떠오르는 거예요. 문제를 보자마자 떠오르지 않으면 어차피 좋은 방법을 못 생각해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어, 어떤 A라는 방법을 쓰면 좀 더 빨리 풀 수 있지만 만약에 B라는 방법을 쓰면 일반적인 시험에 합격하는 정도의 속도는 낼 수 있다 라고 이제 제가 이제 수업을 이제 쭉쭉 하면서 알려드릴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그 방법들을 그냥 받아들이셔서 외우고 반복 숙달하시면 오히려 어, 좋은 점수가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런 자료 해석에서 일단 뭐 몇 단계를 나눌 수 있는데, 첫 번째 처음 하실 때는 자, 이런 문제 풀 때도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리시는 분들도 있고, 또는 답은 맞췄지만 뭐 강의를 이제 들어보면 아, 나는 인식하지 못했던 것들이 문제에 이렇게 있구나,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건 뭐냐면 이제 익숙함의 문제예요. 그러니까 자료 해석이 쭉 있으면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제가 봤을 때 초심 초학자들, 그러니까 처음 공부하는 사람들은 조금 생소하고 해서 틀리지만 사실은 오십 퍼센트 정도의 양은 그냥 기출문제만 쭉 풀고 익숙해지면 어차피 풀 수 있는 거거든요. 자, 그리고 이제 계산이 빨라져야 되는 영역이 좀 일정 부분 존재하겠죠. 그리고 좀 특수하게 나오는 형태들이 있어요. 이제 그런 것들을 외우고 가는 사람과 외우고 가지 않는 사람, 그리고 시험에 가서 아, 이거는 어떤 특정 개념에 관련된 문제구나, 이거를 빠르게 찾는 게 중요하죠. 근데 왜 그러냐면 이거는 자, 자료 해석을 문제를 낼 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자, 어떤 우리가 문제를 만들 때 어, 나는 이제 제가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지금 이, 이 용어를 알아들으시는 분들도 있고 못 알아들으시는 분도 있을 텐데, 어, 우리 뭐 교집합의 최소값이라고, 이게 중고등학교 때도 이제 시험에 나왔던 거예요. 수학 시험에 나왔던, 집합에 나왔던 교집합의 최소값을 구하는 문제. 근데 아마 이제 psat 교재를 공부하신 분들은 뭐 적어도라든가 이런 표현으로도 배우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문제를 읽을 때 적어도 뭐뭐 이상이다 이렇게 나오면 딱 풀이 방법이 정해져 있거든요. 근데 그거를 공부할 때 어떤 사람들은 그 적어도라는 단어가 나와야지만이 그걸 인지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어떤 사람은 자, 이런 유형의 문제가 나오려면 어떤 자료가 반드시 나오더라, 여기까지 공부가 돼 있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앞으로 여러분들이 자료 해석을 공부하실 때 그냥 문제만 풀지 마시고, 자, 이런 자료가 나왔을 때 어떤 문제가 나오는지를 되게 신경을 쓰면서 공부를 해보세요. 그러면 이제 시험장에서도 어떤 자료가 딱 나오잖아요. 아, 그러면 내가 보니까 지금까지 이렇게 생긴 형태의 자료에서는 어떤 문제가 나오더라. 그러니까 좀 전에 말한 교집합의 최소값이라는 건 교집합이라는 게 나오려면 반드시 공통요소가 있어야 되죠. 공통요소가 있어야 되니까, 자, 예를 들어서 이제 한 반이 A라는 반이 삼십 명이다. 이렇게 나오면 우리 중고등학교 때는 이렇게 시험에 나오는 거죠. A가 삼십 명이면 뭐 축구를 좋아하는 학생이 스무 명이고 야구를 좋아하는 학생이 열다섯 명이다. 그럼 야구와 축구를 동시에 좋아하는 학생은 적어도 다섯 명 이상이다 라고 하면 우리 두 개 더하면 삼십오잖아요. 거기서 삼십을 빼면 오가 남기 때문에 적어도 다섯 명이 중복을 합니다. 이게 이제 중고등학교 때 배웠던 교집합의 내용이에요. 근데 자료 해석에서 이렇게 나올 리가 없잖아요. 자료 해석은 어떻게 나오냐면 이렇게 나오겠죠. 축구를 좋아하는 학생, 그 다음에 뭐 야구를 좋아하는 학생부터 쭉 이제 이 운동 경기에 관련된 표가 나옵니다. 쭉. 그 다음에 밑에는 뭐 수학을 좋아하는 학생, 뭐 국어를 좋아하는 학생 이렇게 두 개의 다른 자료가 나와요. 엄청난 큰 표에. 근데 결국은 총원은 몇 명이겠어요? 이거 운동 경기를 다 좋아하는 애들의 총합도 삼십 명이고 공부를 과목을 다 좋아하는 애들의 합을 더해도 삼십 명이 되겠죠. 그래서 표가 두 개가 나오는데 이렇게 하나의 표도 삼십 명이고 다음 표도 삼십 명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제 자료가 두 개 이상이 나왔는데 아, 총합이 똑같구나. 같은 등장인물이 나오는 표구나. 그럼 출제자는 이 표를 왜 가져왔냐면 이 문제 내려고 가져온 거예요. 그럼 당연히 답이 뭐가 된다? 이게 된다는 거예요. 답에 관련된 옳은 것을 구하든 옳지 않은 것을 구하든 이걸 물어보기 위해서 이걸 가져왔기 때문에 이게 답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실 때 지금 말씀드린 자, 어떤 자료가 나왔을 때 어떤 문제가 나오는지를, 이거는 되게 이제 뭐 관심의 영역, 그러니까 문제를 풀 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푸는 사람과 그런 것들을 조금 생각을 하면서 정리를 해가면서 눈여겨보면서 푸는 사, 사람이 나중에 이 회독, 삼 회독을 했을 때 차이가 확 벌어지는 거예요. 사실 생각보다 이런 표가 나왔을 때 이걸 꼼꼼하게 다 분석하고 할 시간이 별로 없어요. 어차피 눈으로 한번 쓱 하고 선지로 넘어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평상시에 어떤 자료가 나왔을 때 어떤 걸 찾는지. 그러니까 이런 문제만 봐도 연도, 연도들이 이렇게 쭉 나오고 있잖아요. 연도들이 쭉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에 단위가 퍼센트죠. 그럼 여러분들 머릿속에서 단위가 퍼센트구나. 그러면 이 안에 들어있는 수치는 모두 비율 수치죠. 우리 이제 자료 해석에서 보통 상대 수치라는 표현을 쓰는데, 아, 이건 다 상대 수치구나. 그러면 상대 수치가 나왔을 때 어떤 문제들을 물어보는지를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정리가 돼 있다면 이런 문제들을 푸는 데 있어서 조금 더 시간을 줄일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항상 어, 문제, 어떤 자료가 나왔을 때 어떤 문제를 푸는지, 어떤 문제가 나오는지 이런 것들을 조금 주의 깊게 좀 봐주시고.